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일러그의 강삔입니다. 여러분, 이제 어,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바캉스를 떠나는 계절이죠. 그 예쁜 바캉스 네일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개도 들어가고 예쁜 조개 진주 그리고 금줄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요, 예쁜 네일 한번 만들어봤으니까 한번 따라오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이 금색 철사줄로 예쁜 조약돌을 돌돌돌돌 말아서 조개랑 펜던트, 파츠, 진주 이렇게 넣어서 예쁘게 손을 어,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요거 한번 제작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 조약돌에다가 금색 철사줄을 집어넣어 볼게요. 뿅 이렇게 넣고, 자, 손을 조금 조심하세요. 이렇게 꼬부린 부분을 딱 밀착시키신 다음에 이 조약돌 몸통을 돌돌돌돌 말아 볼게요. 자, 그리고 막니퍼로 아, 이 뒷부분을 철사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끝 마무리 부분은 핀셋을 딱 잡고 꽉 꺾어서 돌에 딱 붙여주세요. 그리고 철사 부분은 손으로 꾹꾹 누르셔가지고 어, 돌과 철사가 한 몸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제가 그 잠깐 동안에 이 파츠를 좀 만들어 봤어요. 조약돌에다가 골드 이 철사를 뱅뱅뱅뱅 돌려서 예쁘게 어, 만들어 봤습니다. 어, 오렌지색 조약돌도 제가 좀 만들어 봤는데 요건 좀 금색줄을 좀 많이 뱅뱅뱅 감았죠? 그리고 이제 별 파츠나 조개 파츠 이용해서 한번 어, 붙여볼게요. 붙여보는 작업은 굉장히 쉽죠? 맨 처음에 붙일 때는 제가 글루를 이용할 건데요. 글루를 살짝 접착만 하고 옆에 사이드에는 어, 제가 클리어를 발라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이제 클리어 젤을 위에다 올릴 거예요. 클리어 젤은 우리 이제 뾰족뾰족 올라온 애들을 좀 막아주고 스무스하게 매끈하게 위에 커버를 해줄 거거든요. 지금 보통 이렇게 파츠가 많이 올라가는 경우에는 클리어 젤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top gel로 안 되나요? top gel로는 좀 어렵습니다. 자, 철사 부위는 정말 중요해요. 철사 부위는 정말 꼼꼼하게 되게 두껍게 올려주시고요. 이 순간에 올린 다음에 손이 많이 뜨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돌에만 올리시고, 자, 이제 사이드 부분을 클리어를 채워볼게요.
연결 부위는 클리어가 매끈하게 다 연결이 되어야 머리카락이 끼거나 생활하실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 짠! 한쪽만 먼저 메꾸고 그 다음에 큐어링 들어갈게요. 철사를 자를 때는 핀셋으로 잡으시고요. 이 철사가 다른 데로 튀지 않게 조심해서 손으로 감싸서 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 감싸고 커팅. 보이나요? 철사가 약간 반듯해서 구부러진 부분에 잘 안 될 것 같은 그런 부분을 핀셋으로 잡아서 양쪽으로 살짝 구부립니다. 구부러졌죠? 골드 파츠를 붙일 건데요. 골드 파츠는 끝마무리 부분. 짠! 자, 여기 안에다가 예쁜 자개를 넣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자개를요, 보통 여기다가 넣으려면, 아, 핀셋은 잘 집기가 좀 어려워서요. 클리어를 부-, 브러쉬 끝에다가 살짝 묻히셔가지고 자개를 집습니다. 자개 양이 아주 많이 올라갈 건 아니어서요. 조금씩만 옮기시면서 컬러를 조합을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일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예쁜 알록달록 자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골드 금줄로, 어, 제가 예쁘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름 바캉스나 여름 여행 휴가 가실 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